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말하면서 앞쪽 이 장 오 절에서는 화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일 절에서는 삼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인 유다에 대해서 화로다라고 일 절에서 말합니다. 오늘 일 절에서 팔 절은 다가오는 여호와의 날에 여호와께서 먼저 백성을 심판하시겠다 합니다. 그러나 그분의 백성 중 남은 자를 세상에서 모으십니다. 구 절에서 끝까지 말씀합니다. 너희 가운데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너희 가운데라는 말이 이, 삼, 오, 십일, 십이, 십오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백성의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지 못하고 악하게 행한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그 후에 여호와께서 그들 가운데 계신 것이 나타나며 백성들을 기뻐할 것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팔 절을 봅시다. 반역하는 그분의 백성을 심판하시겠다고 합니다. 백성이 여호와께 가까이 가지 않았습니다. 백성들 가운데 있던 정부 관리나 선지자, 제사장도 불의를 행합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지 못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고 부끄러운 줄도 알지 못하고 악을 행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심판하셔서 도시를 황폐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면 벌을 내리지 않겠다고 초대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도 같은 말씀으로 훈계합니다. 매일 회개하면서 우리 양심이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구 절부터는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정결케 하며 함께 기쁨을 나누겠다고 합니다. 구 절은 왜냐하면 그때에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은 단순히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백성의 입술을 깨끗게 합니다. 이 입술을 깨끗게 한다는 말을 통해서 온 삶이 새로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입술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믿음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를 섬기며 행동이 새롭게 되도록 만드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합니다. 구스는 이디오피아 지역인데요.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간 가장 먼 지역입니다. 흩어졌던 하나님의 백성이 돌아올 때에 이방 나라들도 하나님의 백성에 동참한다고 합니다. 십 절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죄에 대해 수치를 알지 못하는 자를 하나님은 심판하시는데, 그러나 죄를 부끄러워하며 회개한 성도들은 더 이상 죄로 인해 수치스럽게 하시지 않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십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교만하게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들은 백성 가운데서 제거해 버리십니다. 백성 가운데 곤고하고 가난한 자를 남아있게 하실 것입니다. 이 곤고한 자라는 것은 단순히 괴로운 자가 아니라 고통을 받는 자, 온유한 자, 겸손한 자를 뜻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성도들은 여호와의 이름에 피하면서 보호를 받습니다. 거짓되지 않은 새로운 백성이 됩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여호와의 성 안에 큰 기쁨이 있다고 말합니다. 거룩하게 된 백성에게 노래하라, 즐거워하라 하고 초대합니다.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백성 가운데 계신 여호와는 구원의 용사입니다. 백성을 기뻐하고 사랑하고 구원해 주십니다. 여호와의 기쁨에 영향을 받은 백성들도 기뻐하라고 합니다. 죄인으로서 심판을 받지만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소망 가운데 성도들은 나라가 망하는 시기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에게 큰 영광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도시 예루살렘이 당할 치욕을 인해서 무거운 고통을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남은 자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명예롭게 하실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오게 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의 명예를 회복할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전 칠 세기에 다가오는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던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그분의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이 다가온다. 회개하라. 그러나 심판 후에 너희들을 다시 본국에 돌아오게 하겠다. 거룩하게 하겠다. 내가 너희를 기뻐한다. 너희도 기뻐하라. 놀랍게도 하나님이 백성을 심판하시는 것은 온 세상에 그분의 구원을 확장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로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셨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 이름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서 백성 가운데 함께 사셨습니다. 이제 지금은 하늘에 계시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신적인 능력과 성령님을 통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공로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신뢰합시다. 매일 회개하며 정결하게 됩시다. 우리 죄에 대해서 생각하면 슬픕니다. 이 땅에 고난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소리치며 기뻐하시고 때로는 잠잠하게 우리를 안고 즐거워하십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온 세상에서 명예롭게 된다는 이 약속을 믿고 감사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죄 때문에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심판 과정을 통하여 백성을 정결케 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계시의 말씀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저희를 교회로 불러 모으시고 저희가 보기에 부족함이 많은 우리들이지만 우리를 기뻐하시고 사랑하고 즐거움을 이기지 못하시는 기뻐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눈을 열어주셔서 다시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소서. 우리 죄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 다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며 기뻐하시니 저희들도 기뻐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와 죄를 회개하며 기뻐하게 하시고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삼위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도록 인도하소서. 이 아침에도 회개하며 기쁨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소서. 내일도 우리를 예배로 불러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 우리를 즐거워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기쁘게 하시고 특별히 여러 어려움과 상처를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새롭게 회복하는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회복해 주신 하나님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찬양하는 예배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